어, 닭다리 닭다리 좀 이따 먹을래. 음. 아씨, 오랜만이다 이거 치킨 진짜. 음. 안녕하세요. 오늘은 치킨의 명품 푸라닭, 푸라닭 치킨. 음. 사실은 치킨보다 이 가방이 탐나서 가방이 탐나서 주문을 해봤어요. 일일 일 인 일 닭, 일 인 일 닭. 음, 이렇게 가방이 너무 탐나. 이 부직, 부직포 가방이. 그래서 시켜봤어요. 아주 포장도 고급스러워. 음. 아, 치킨. 치킨 오랜만에, 치킨 오랜만에 먹어봅니다. 음. 이렇게 고추 마요 소스, 그 다음에 달콤, 달콤 양념 소스. 음. 이렇게. 기가 막히구만. 푸라닭, 푸락푸락푸락푸락 푸라닭. 맛있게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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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스 흘렸다. 아이고, 씨. 소스 흘렸어. 아이씨, 소스를 왜 흘리고 난리야. 아이고, 멍청하게. 에이, 어떻게 해, 소스 아깝게 씨. 에이, 소스 흘렸어. 어떻게 먹어야지 뭐. 응? 깨끗하니, 이거 깨끗하니까 탁자 깨끗해. 에이, 그냥 먹어. 응. 칠칠 맞아. 에이. 칠칠 맞아, 칠칠 맞아. 음. 자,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아이고, 아까워 소스. 아유, 어떡하면 좋아. 싸. 치킨은 손으로 뜯어야 맛있지. 치킨은 음, 손으로 뜯어야. 자, 지금부터 피터의 손 씻었어요. 피터의 치킨 발골쇼. 치킨 발골쇼. 일단은 끝에 오독뼈를 이렇게 딱 잘라. 음. 그 다음에 요것도 이렇게 잘라. 그 다음에 요거를 뜨거워. 쭉. 치킨 발골쇼. 이거 좀 닦을게요. 칠맞게 소스를 흘렸어. 에휴. 음. 뼈 분리할 뼈 따로 놓을 거. 어. 본격적으로 먹어봐야지. 자, 오, 닭다리. 닭다리 좀 이따 먹을래. 음. 아, 씨. 오랜만이다 이거 치킨 진짜. 음. 젓가락 필요 없어. 뭐 우아하게 먹는다고. 뭐 얼마나 우아하게 먹겠다고 젓가락을 써. 닭날개 분리해서 딱 잡고 발골쇼. 뿅 뿅. 음. 치킨 먹을 때 날개, 닭날개 중에 요 끄트머리 있잖아. 끄트머리 요것도 맛있어. 그냥 입에 씹 넣고 오독오독 그냥 다 씹어버려. 다 씹어버리겠어. 또 연기 나온다. 연기 욕심부리네. 아유.
오, 요 소스 고추마요 요 소스 괜찮네. 맵지도 않고 아주 달달하니.
탁 찍어서. 음, 음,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닭갈비. 닭갈비 부분. 난 뻑뻑살 싫어. 뻑뻑살은 별로야. 톡톡한, 톡톡한 살이 좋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치킨 중에 제일 좋아하는 부위가 어디예요? 치킨, 치킨이면 다 좋아 그러지 말고. 음, 맛있다. 사실 지금 통풍 때문에 치킨 먹으면 안 돼. 근데 아유, 먹고 죽은 귀신은 때깔도 좋다고 술 안 먹으니까 치킨 너무 먹고 싶었어. 술 안 먹고 콜라 먹잖아, 콜라.
닭날개, 닭날개, 닭날개 발골쇼. 끝을, 끝에 머리를 딱 잡고 소스를 탁 찍어서 꾹! 입에 들어갔다가 나오면은 없어져. 뼈만 남아. 닭날개는 발골쇼라기보다는 이렇게 입에다가 싹 넣고 오물오물 하면은 뼈만 나오는 거야. 오물오물 하면은 뼈만 나오는 거야.
닭 매가지. 닭목은 그냥 다 씹어 먹는 거야. 다 씹어버리겠어. 응? 자꾸 연기 욕심내. 닭다리는 맨 마지막에, 닭다리 하나 남은 거는 맨 마지막에 클라이, 클라이막스를 딱 대미를 장식하려고 남겨놓는 거예요.
앞에서, 앞에서 하나 딱, 닭, 닭다리 하나 먹었으니까, 음, 마지막에 딱. 이런, 이런 닭가슴살은 뻑뻑해. 뻑뻑하니까 이런 소스 찍어서 먹어야 돼. 음, 음, 오. 발골 참 잘한단 말이야. 내가 봐도. 내가 봐도 발골 참 잘해. 먹다 보니까 바닥에 드러나는데 바닥에 과자가 들어있어. 바닥에 과자가 들어있어. 음. 치킨 튀길 때 같이 튀기나 봐요, 이렇게. 아, 이 세상에 치킨 없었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 응? 이 세상에 치킨 없었으면은 무슨 재미로? 아, 맛있다. 어이구, 맛있다.
두 조각밖에 안 남았어. 서운해. 과자 먹어야지.
음, 과자. 음. 소스에 찍어서. 역시 맛있어. 마지막 한 조각. 닭다리.
오돌뼈를 딱, 오돌뼈를 딱 한 다음에 한 입에 쏙. 치킨 한 마리 끝! 잘 먹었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딸랑딸랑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